사월 이십사일 기쁨의언덕으로 본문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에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새날을 주시고 하나님의 새로운 양식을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의 본문이 되는 고린도라는 도시에서는 삼 년마다 한 번씩 정기적으로 이스트미아라는 큰 체전이 열렸습니다.
고대 그리스도의, 그리스의 사 대 경기 중에 하나인 이 이스트미아는 올림픽, 잘 아시죠? 그리고 피티아, 네메아 이런 경기들과 함께 더불어 큰 인기를 누렸던 체육 활동이에요. 이 이스트미아에서는요, 경마, 그리고 경주, 마차, 레슬링, 권투, 음악 경연, 시 경연, 심지어는 짐승과의 대결까지도 종목이 있었다라고 해요. 다양한 종목의 경기가 있었고 온 국민과 시민들이 이 체육대회에 열광을 했어요. 한 가지 특징적인 것은 지금 우리가 하는 올림픽을 보면 금, 은, 동메달이 있잖아요. 근데 이 이스트미아면, 이스트미아에는 딱 한 명에게만 월계관, 그러니까 솔잎으로 만든 관을 씌워주신 것, 씌워주는 것이 시상의 전부였다라고 합니다. 당시 운동선수들은 이 월계관을 쓰기 위해서 피나는 노력을 했다라고 전해져요. 역사를 보면 이 이스트미아에 출전을 하려면 선수가 약 십 개월간의 혹독한 훈련을 통과해야 경기에 나갈 수 있어요. 그 가운데 규정을 어기면 실격이 돼서 자격을 상실하는 거죠. 이 십 개월 동안 금욕적인 생활, 절제된 식사, 고된 훈련을 통해서 자기 관리를 잘한 사람만이 경기에 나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이스트미아가 이 헬라 당시에 매우 유명했고 또 고린도 시민들에게는 자부심의 행사였어요. 오늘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서에게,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하면서 이 체육 대회를 언급한 것은 이거 이 말씀을 듣는 고린도 사람들이 매우 익숙한 소재였기 때문이었겠죠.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운동장에 경기하고 있는 선수들이라고 말해요. 상을 받기 위하여 경주하는 선수들처럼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어요. 선수들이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는가? 오늘 성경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그리고 이십육 절을 보니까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저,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절제한다라고요. 그리고 이십육 절 가보니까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하지 아니하고, 달려가는데 목적지 없이, 목적 없이 그냥 막 이리저리 달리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분명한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권투 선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권투 선수들이 주먹을 날리는데 그냥 막 허공에다가 날리는 게 아니잖아요. 분명한 이 방향과 목적이 있잖아요. 그걸 강조하는 거예요. 믿음의 생활에서 이 경기를 하는 선수들이 하는 것 두 가지, 절제와 목적의식, 목표의식, 이 두 가지가 분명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주를 하는 사람은요, 모든 면에서 자기를 절제하고 분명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믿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절제하고 우리가 왜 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지 그 목적을 분명히 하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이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절제하고 또한 분명한 목적의식을 또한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엘에이 다저스의 그 메이저리그 유명한 선수 오타니 쇼헤이 선수의 이야기를 여러분 아실 겁니다. 오타니 쇼헤이가요, 정말 전무후무한 스포츠 선수예요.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고 있는, 어, 지금 기록을 깨고 있는 선수죠. 그런데 오타니 쇼헤이가 그 자리에 오르기까지 정말 많은 자기 관리를 했다라고 소개가 되고 있어요. 먼저는 오타니가 한 일화 중에 자기에게 맞는 음식과 맞지 않는 음식을 찾기 위해서 모든 음식을 먹은 다음에 피를 뽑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나한테 맞나 안 맞나를 확인해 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계란이 나왔어요. 오타니는 계란이 안 맞는 거예요. 근데 일본 음식 중에 계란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근데 오타니가 이 계란을 먹으면 자기 몸의 회복이 더디다라는 걸 알고 그 즉시 계란을 끊었다라고요. 파스타를 먹는데요, 다른 어떤 그런 양념을 넣는 게 아니라 오직 생소금만 뿌려서 먹는다라고요. 또한 뭐 튀김, 밀가루 뭐 이런 거 기본적으로 몸에 안 좋은 건 당연히 안 먹는 거고요. 저녁을 먹을 때는 딱 일곱 숟가락 정도만 먹는데요. 저울을 가지고 그람 단위까지를 재가면서 식사량을 철저히 조절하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할 수 있나요? 운동선수가 최고의 성적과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자기 절제를 극도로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그 상급을 향해 달려나가는 사람들이 자기 절제, 나를 혹독하게 훈련하고 나를 주님 앞에 철저히 복종시키는 이런 믿음의 노력과 피나는 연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성경이 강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혹독하게 자기 자신을 절제하고 분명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떤 상급을 받습니까? 오늘 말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 중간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체육 경기에서 이기면 관을 줘요. 그런데 그 관은 ip사귀로 만들었다 보니까 금방 시들고 썩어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경주를 하는 사람들은 무엇을 향하여 달려간대요? 썩지 아니할 면류관. 그것이 뭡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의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이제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이 주실 그 의와 생명의 면류관을 얻고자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만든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영광의 면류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목적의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요, 그냥 믿음만 지키다 사는 것이 아니라 이 길의 끝에 무엇이 있다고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예비하신 영광과 생명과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인의 삶은 경기장에 서 있는 선수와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관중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누군가 달려가는 거 지켜보고 응원하고 또 손가락질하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는 직접 경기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요, 구경꾼이 아니라 경기를 뛰는 선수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그 믿음의 경주 가운데 있는 우리 모두가 절제를 할 때 이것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거예요. 단기적인 즐거움을 포기하고 더 먼 것을 바라보며 장기적인 상급을 위해서 자기를 절제할 수 있는 것. 이 절제는요, 뭐 미디어, 식사, 소비 이런 습관에 대한 것도 적용이 가능해요. 근데 더 나아가서 이 절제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궁극적으로 우리 욕망을 다스리는 영혼의 전쟁이에요. 그러니까 금욕 뭐 이런 걸 넘어서 내 내면의 성숙을 위해서 살아가는 게 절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운데에 목적이 없으면 금방 지치고 흔들리기 마련이다라는 겁니다. 신앙의 목표를요, 그저 내가 상급받는 것만을 바라는 게 아니라, 거기에 한정 짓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한 반응으로 설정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썩지 않을 면류관이 우리 가운데 예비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결코 그냥 이 땅에서의 수고와 헌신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헛되지 않는 하나님의 놀라운 상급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모두 경주자입니다. 이 경주를 잘하기 위해서 절제하고 분명한 목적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삶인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의의 생명의 면류관이 여러분들 가운데 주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저 흘러가는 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믿음의 경주 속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부지런히 우리의 삶을 늘 절제하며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삶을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수고와 헌신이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분명한 목적의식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길과 하늘의 상급이 있음을 기억하며 주신 자리에서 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 가운데 승리할 줄로 믿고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